아리샤 진짜 잘 죽거든요. 뭐야? 아, 이, 어. 나 테크닉 백구십오가 안 돼? 되는데? 아, 전투력이 전투력이 삼만 구천으로 제한시켜놨네. 난 삼만 팔천삼백삼인데. 여기는 양호하네. 근데 파티가 없네. 아리샤가 그 계속 있는 방이야? 없는 방이야? 나이스 들어갔다. 샴푸 버프 없었어요. 가니까 어, 한 개 있고 두 개 있고 그랬었어요. 총 세 개 다 있는 온천이 없어가지고 그냥 와버렸어요. <laughs> 어차피 딜 꼴등할 거. <laughs> 지금은 그래도 법 저거는 받고 싶었는데. 오늘 화요일이잖아요. 근데 사람이 없나? 지금 온천도 활발하지가 않고. 네네. 네. 아, 그래요. 맞아요. 아니, 가끔 맞아요. 그리고 그, 여기 T 눌러가지고 나오는 온천 알림 그것은 많이 틀린데, 저기, 게시판에 가서 보냐 그러면 또 잘 맞더라고요.
여왕이 앞에서
<laughs> 에이레이. 요것도 쓸모가 없는 건가? 음. 아, 옵수 레지나가 꿈틀거리면서 다른 데로 이동을 해버려서. 아, 어이씨. 아, 이럴 때는 진짜 나, 날 때리고 말이야. 다른 때는 하나도 안 맞고. 어허. 잘한다. 아이씨. 앞에 시간, 앞에 어디 시간이요? 푸른 얼룩말님 앞에 어, 어떤 앞에 시간? 어, 아, 자꾸 이게. 아, 온천 알림.
난 또 레지나 이야기하는 줄. 그래서 제가, 아, 내가 또 뭐 놓치고 있는 게 있는가 싶어서. <laughs> 아이씨, 꼭 저럴 때만 날 때린단 말이야. 아, 새끼들. 아, 진짜 씨. 아, 손가락도 꼬이고 안 되겠네. 레이, 레이드가 무섭다고요? 전에도 내가 한번 이야기했는데요. 저희 누나 그 브로드로 있잖아요. 브로, 브로드로드. 그거 시작하면은 그 고개 뚜두두두둑 하잖아요. 그거 보고 우리 누나하고 나하고 둘이 갔는데 그거 보고 브로드로드 근처에 오지를 않고 담벼락 근처로만 뺑뺑 돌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누나 뭐 하고 있나 그랬더니만 쟤 무서워. <laughs> 쟤 무섭대. 그래서 오지를 않고 오지를 않고 담벼락 근처로만 뺑글뺑글 돌고 있더라고요. 무섭대요. 처음에 시작할 때 이게 되게 무서운가 봐요. 저는 남자라서 그런 건지 어쩐지 몰라도 아, 이거 게임이네 그, 그, 그런 생각하는데 우리 누나는 진짜로 무서운지 <laughs> 근처로만 근처에 오지도 않고 담벼락만 삥삥 돌고 있더라니까요. 어, 아, 이런 거에 맞네. 아이씨, 딱 좋았는데. 오호, <laughs> 이 파 재밌어요.
아, 이게 뭐야. 아니, 근데 인벤 게시판에서는 정확한데 어떻게 이 인게임에 자기, 자기 건데도 그렇게 안 맞지? 골 때리네. 골 때립니다. 요게, 요게, 요걸로는 좀 안 맞는데, 요걸로는 안 맞는데, 요걸로는 거의 맞더라고요. 그러나 개코나 없네요. 어! 이씨! 내리니까 많어! 아이씨. 내리니까 많았네. 요게 이비인데, 요렇게 춤추는 애가 이비, 요렇게 생긴 애가 핵이, 요렇게 이쁜 애가 벨라, 턱에다가 손 닦는 게 베-, 델리아. 얘 누구야? 이건 오나구나. 당당하게 서 있는 애가. 어, 저렇게 꾸미나서 오난지 몰랐어. 예. 와, 오나 아닌 것 같아요. 와, 이거 오나 아닌 줄 알았어. <laughs> 자, 또 똥코나 가보자. 달빛이 내리는 신전은 다섯 개나 있네. 오, 씨, 졸라 많아. 음.
아, 여기 지금 채팅이 자꾸 톡방에다가 돈 좀 달라고 구걸을 하는데, 구걸을 하더래요. 근데 그 사람이 알고 봤더니 매니아에다가 십오 강 풀스펙 무기를 팔고, 팔고 있더래요. <laughs> 골 때리는 사람 많네요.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금손들은, 금손들은 진짜 많은데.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금손들은 진짜 많은데. 내 손은 똥손이지. <laughs> 예비! 예비! 저리 가! 나이스. 좋아. 타이밍 좋았어. 아이씨!
아, 안 보여. 아씨. 머리를 겨냥할 걸 그랬나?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안돼! 그렇지! 아니, 홀딩! 그렇지! 나이스 타이밍. 좋았습니다. 아니, 아, 뭐지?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이씨. 아이고, 우리 이쁜, 이쁜 린이 죽었네. 잠깐만. 요거는, 어우, 정확하게 받았네. 어허.
저, 저, 저 홀 때문에, 저 시공간 때문에 지금 모포를 쓰기가 겁나서. 아이씨. 키라고. <clears throat> 또 씹힘. 아니, 부쩍 아리사가 씹히는 게 좀 느린 것 같기도 하고, 내가 타이밍을 못 잡는 것 같기도 하고. 수고하셨습니다. 이러며 하이를 입고 계시네요. <clears throat> 아홉 시 사십오 분. 어, 시간도 빨리 왔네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이게 와, 내일, 내일부터는 지금 되게 빡시게 일해야 될 것 같아요. 내일부터는. 내일하고 모레 지금 큰 게 걸려 있어서.